나의 하나님, 매 순간마다 소망의 기쁨 가득하게 하시고 너무 아름답고 깊은 주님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매 순간마다 기도와 찬송 가득하게 나의 영혼 기쁨 애호까지 나를 만져주시옵소서.
나로 하여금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주님 뜻을 먼저 알아 나를 대하소서. 나 먼저 주의 복된 삶을 위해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살리니 우리의 주님 드려 주님 나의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하소서.
나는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주님 뜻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나 먼저 주의 형제와 자매 위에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살리. 우리의 친구요 주인이 되신 주님 나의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 제가 이 마이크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두 명 있는데 이영복 집사님하고 이정현 집사님, 나머지 분들은 대부분 강대상에 올라오면 제가 내려드리는데 은혜의 찬송 정말 감사하고 함께 은혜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두 팔 벌려서 우리 환영해 볼까요? 건너편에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는 아, 이 짧은 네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 이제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기쁨의 서신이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짧으니까 급하게 빠르게 읽을 수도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유익하다. 특히 이 짧은 이 네 장의 안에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열아홉 번이나 소개가 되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이 기쁨을 간직한 자가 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뻐함의 기준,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한 바울의 아, 상황을 보면 기뻐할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자신 뜻하는 대로 모든 것이 잘 이루어져서 그것을 기념해서 기뻐하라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은 삶의 역경과 곤욕스러움과 고독스러움과 그 고난을 통해서 나누었던 그러한 기쁨이었습니다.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기쁨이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기쁨의 본질은 어디에 있는가, 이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기준으로 보면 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아, 우리의 기쁨을 제거시키는 아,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 하나는 환경적인 위협, 두 번째는 사람들이 주는 고통, 세 번째는 죽음이 주는 불안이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요소는 바울뿐 아니라 많은 성도들이 아, 기쁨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일반적인 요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반전하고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우리가 나눠봐야 되는데, 아, 이 기쁨을 왜 우리가 잊어버리는가? 나에게서의 기쁨은 언제부터 빼앗겼는가? 내 기쁨은 언제 다시 회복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환경이 주는 극복을, 환경이 주는 위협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사람, 인간관계가 주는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 죽음에 대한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참된 기쁨을 선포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첫 번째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 첫 번째 이유가 환경에 있다라는 거예요. 환경이 주는 위협을 극복해야 된다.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전파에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오늘 기뻐하라고 이야기했던 이 바울에게 있어서 당한 일, 오히려 당한 일은 무엇이었냐면 기뻐하라고 외쳤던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이제 잡혀서 수용이 돼서 어둡고 답답하고 차갑고 습기찬 그 안에서 그가 갇혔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이 기뻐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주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은 기뻐하라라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니까 도리어 복음의 전파에 진전될 줄 알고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어떠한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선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거예요. 어떤 기쁨이 있었느냐? 제가 바울이 갇혀 있었던 이 감옥을 가보니까 사실은 어떤 감옥이든지 간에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감옥의 형태는 아니었지만 기뻐할 만한 조건과 상황은 없은 것은 분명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은 어떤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했느냐, 어떤 환경을 이렇게 극복했기 때문에 기뻐했느냐 보니까 십삼 절에 내가 매임으로 인해서 시위대와 안팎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내가 매어 있고 갇혀 있고 부당한 위협 속에 있었지만 감옥에 갇힌 것이 오히려 내게 유익하였다. 왜냐? 그들이 알게 되기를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을 알고 그들을 만날 수가 있었다라는 게 십삼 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 때문에 내가 감옥에 잡혔다는 사실을 알고 그들과 이야기할 때 내가 예수를 이야기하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들어주더라라는 거예요. 환경을 극복하는 이유를 상황 속에 두지 않고 찾았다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 중에 몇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유대인들에게만 안부를 전한 것이 아니라 이 감옥 속에 갇혀서 자신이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그들에게도 안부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들이 감옥 속에서 예수를 전하는 자의 입장에 서서 이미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어떻게 그가 진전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판단할 때 그 상황을 뛰어넘는 바울의 은혜는 우리에게도 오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환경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바울은 보니까 성도들에게 자신의 감옥에 갇혀있는 수감 생활이 용기와 담대함을 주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형제 중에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을 겁없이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담대하게 전하더라. 내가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그들이 나를 보고 바울 선생도 복음을 전하며 감옥에 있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결단이 그들로 하여금 샘솟게 해서 스스로가 더욱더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전하겠다라는 거예요. 코로나십구의 위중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만납니까? 그리고 누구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때로는 창피하고 때로는 부끄럽고 교회에 간다는 것 자체를 회사에서 얘기하지 못할 정도로 체크리스트에 의한 움직임의 현장 가운데서 여러분이 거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바울 선생처럼 그리고 그의 동역자들처럼 우리가 만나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결과를 지켜보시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이 고통과 어려움을 사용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의 이 고통과 어려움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탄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쇠사슬로 묶고 감옥에 가두었고 그리고 그를 압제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안에서 복음의 씨앗이 묶이고 그 씨앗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주권은 감옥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지금 행하신다. 하나님이 모든 환경을 지배하시고 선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믿고 소망 중에 바랄 수 있는 인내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능히 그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 환경에 대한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 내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의 개입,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서 참된 기쁨을 찾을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이 끝났다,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절망적인 선택을 하는 것들을 우리는 많은 뉴스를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인생을 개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 소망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신앙의 승리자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절망의 상황이 모든 것을 끝내버렸다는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이 주는 위협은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되지 않고, 어려움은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이 장애물은 될 수가 있으나 우리의 모든 방향을 트는 기준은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어떤 어려움이 있었느냐? 인간관계가 주는 고통이 있었다. 인간관계가 주는 고통이 있었다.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니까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랬어요. 이들은 사랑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걸로 알고 있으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할 수 있도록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고 순수하지 못하도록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래요. 이 얘기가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시기하거나 다투는 마음으로 예수를 전하고 어떤 사람은 좋은 뜻으로 하는데 좋은 뜻으로 하는 사람은 바울인 나를 바라볼 때 복음의 변호자로서 세운 것에 대해서 수용을 하지만 나쁜 뜻 다른 시기로 한 사람은 그것 봐라, 그가 감옥에 있지 않느냐, 올바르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순수하지 않은 마음으로 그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를 전한다라는 거예요. 즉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 의한 핍박이, 그리스도인들에 의한 우리의 압제가 더 고통스럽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관계의 고통의 시작이다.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형제로부터, 그리고 가장 가까운 교우들로부터 오는 고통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육 절의 말씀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들이라고 표현했어요. 십칠 절의 말씀은 그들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 그들이었어요. 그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느냐라는 거예요. 바울은, 아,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울 때문에 빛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에요. 유대적, 어, 설교를 능통했던 그런 사람들. 바울만 없어졌으면 메인에 서서 정말 훌륭하다고 인정받을 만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울을 중상모략을 하고 바울의 옥중 생활에 더 큰 고통을 갖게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서 가질 수 있는 고통은 참을 수가 있으나 인생의 간, 인생 간에 있을 수 있는 갈등에 대해서는 바울 또한 고민했던 흔적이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그들 가운데로 포함된 그 사람들 가운데서도 기쁨을 찾는 비결을 찾았어요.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모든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한다. 이 얘기가 뭐냐면 그렇지만 나를 압박하고 핍박하고 나에 대해서 중상모략을 하지만 그렇지만 어떻게 하든지 참으로 하든지 거짓으로 하든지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있으니 나는 그 일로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내 대적자들이 나를 욕하고 핍박하고 욕하고 침을 뱉고 있을지언정 그들이 나가서 예수를 전한다면 나는 그것을 수용한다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지 않은가, 나 때문에 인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존재의 확장이 되고 있느냐 아니냐는 이 시각으로만 바울은 세상을 바라보았어요. 쉽게 얘기하면 나는 괜찮아. 예수님이 높아진다면 나는 괜찮아. 예수님이 나로 인해서 영광 받으신다면 나는 괜찮아. 예수님의 그 복음이 전파된다면 나는 괜찮아 라는 바울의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결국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무거운 짐의 어려움은 무엇이냐면 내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어서 자존심이 있고, 내가 살아있어서 교만이 있고, 내가 살아있어서 비교가 되고, 내가 살아있어서 괴로운 마음이 나를 압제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괴로움을 겪고 있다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지금도 괴로움을 겪고 있다면 아직도 내가 죽지 않고 내 안에 예수가 역사하지 않는구나라는 그러한 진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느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될 정도로 내려오셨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했는데 내가 살아있으면 되겠느냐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 갈등을 해소했던 바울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성숙된 신앙의 모습으로 전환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보면 이러한 이제 어려움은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 죽음에 대한 불안이다라는 거예요. 환경에 대한 위협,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과 위협, 그리고 죽음에 대한 불안이 있어요. 이 땅의 창조시대 이후에 모든 인생들은 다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 죽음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반드시 다가옵니다. 질병으로도 사고로도 세월의 흐름에 이제 이기지 못해서도 죽음은 우리에게 다가와요. 이 죽음은 어떤 사람에게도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잘 맞이하는 것, 그리고 잘 준비하는 것, 그것이 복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제 웰빙이라는 용어가 들어가고 웰다잉이라고 하는 용어가 자꾸 확장되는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의 현 주소다라는 거예요. 이 죽음의 위협이 바울에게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것이냐? 감옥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서 언제 자기에게 집행될지 모르는 로마의 심판을 대기하고 있었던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어라, 이렇게 고백을 해요. 쉽게 얘기하면 아, 삶과 죽음의 사이에서 바울은 고민하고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모든 인간이 죽음의 시계추처럼 다가오는 이 두려움을 고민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영원히 살 것처럼, 영원히 건강할 처럼, 영원히 행복할 것처럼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살 뿐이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다가오는 현실적이고 실존적인 문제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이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이 바울의 죽음은 아, 최근에 이 엘에이치 사건이라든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그들의 모습처럼 자기의 죄에 관련돼서 불안에 관련돼서 끊어버리는 죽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내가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 하면 얼마나 행복할 것인가라고 하는 선포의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포자기하는 소리가 아니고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행복한 고민의 소리였더라라는 거예요. 이 신앙의 선배들, 초대교회 이후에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이 죽음을 사모했어요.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우리 주님 오시기를 고대합니다. 이 한 말씀을 외치면서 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자신의 영적 죽음과 육적인 죽음의 경계선에서 흔들리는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선포했어요. 또 이십사 절에 보니까 죽음을 떠난 또 한마디 말을 선포하는데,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유익하다 그랬어요. 죽는 것도 두려울 것이 아니고 천국에 대한 소망과 확증이 있어서 감사한 것이지만 사는 것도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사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내가 쓰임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영광된 모습으로 산다고 할 때 그것이 유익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에게 있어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사느냐 죽느냐 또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한가라는 거예요. 유익이 된다면 내가 순교할지언정 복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내가 살아갈지언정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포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세 가지의 어려움을 한번 본문을 통해서 봤어요. 어, 환경의 어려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대한 어려움, 또 죽음에 대한 어려움, 여러 가지 것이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신앙의 용기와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을 회복하고 이 기쁨을 통해서 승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달란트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주님의 축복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